진리이만나 사람으로서 마귀를 패배시키심. 성경말씀 누가복음 4장 2절로 4절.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서 그 기간이 끝났을 때에는 시장하셨다. 마귀가 예수님께 "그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더러 떡이 되라고 말해보시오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닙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주 예수님은 그분의 사역을 성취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대적, 마귀, 사탄을 물리치셔야 했습니다. 이것을 그분은 사람으로서 하셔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하나님의 대적을 맞서 사람으로 서셨습니다. 이것을 알고 있는 마귀는 그분에게 사람의 입장을 떠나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위치를 취하도록 유혹했습니다. 40일 전에 하나님 아버지는 하늘로부터 예수님이 아버지의 사랑하는 아들이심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교활한 유혹자는 그 선포를 주 예수님을 유혹하는 근거로 삼았습니다. 만일 주님께서 대적 앞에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위치를 취하셨다면 그를 물리칠 입장을 상실하셨을 것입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한다면 확실히 기적일 것입니다. 마귀는 그것을 시험으로 내놓았습니다. 많은 때 어떤 상황 가운데 기적이 행해지기를 바라는 생각은 마귀로부터 오는 유혹입니다. 마귀는 사람 구주에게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위치를 취하도록 유혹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이 대적을 처리하시기 위해 사람의 입장에 서셨음을 암시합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했지만 악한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사람으로 시인하면 그들이 패배한 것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귀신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만 마귀는 사람들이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믿으면 사람들이 구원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 어려운 상황을 피하기 위해 어떤 기적을 바랬던 것을 고백합니다. 당신은 초자연적인 기적을 행하심으로 사탄을 물리치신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사탄을 패배시키셨습니다. 이런 승리하신 분이 내 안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멘.